와! 이천이십이 년 대한민국 월드컵 포르투갈을 드디어 이기고 십육 강 안에 우리가 들어갔습니다. 짝짝짝짝짝. 보는 내내 마음 졸였는데요. 손흥민도 울고 저도 울었습니다. 아, 우리 대한민국 선수들 정말 정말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. 후, 쏘리. 너무 기분이 좋아가지고. 오랜만이네, 친구들. 이 개월은 좀 넘은 것 같은데. 솔직히 일 때문에 바빠서 못하려다가 조금씩이라도 하려고 접속해봤어. 아, 중간에 좀 들어오기라도 할걸. 예쁜 코스튬들이 많더라고. 다 놓쳐버렸지 뭐야. 그래도 이건 뭐야, 까만 웨딩드레스 같은 거. 공카 눈팅하다가 접속했어. 도저히 못 지나치겠더라고. 근데 뭐가 엄청 바뀐 줄 알았는데 뭐 그 정도는 아니라서 조금은 편했어. 너무 바뀌어도 좀 그렇지. 좀 더 게임이 편해진 느낌? 오랜만에 해서 그런가? 암튼 블랙드레스 이거 너무 예쁘다. 그리고 그 뭐고 미니게임기 있다길래 하나 사서 해봤는데 기존 우리 게임하는 거랑은 좀 비슷하더라. 처음 하는 거였는데 이 정도면 좀 잘하지 않나? 내가 좀 게임에 좀 일가견이 좀 있지? 휴대폰 모양 눌러서 공지사항인가? 이거 뉴스 좀 훑어보고. 근데 뭐 딱히 심하게 업데이트 된 건 없더라고. 아, 그래. 이거 쪽지 선물이랑 그 뭐야, 그 롯데리아, 롯데리아 생겼던데 가봐야지. 저기 버젓이 롯데리아가 보이는데 한참을 찾았어. 너무 안 보이던데 나한테는. 지금 보니까 보이네.
뭐 일단 들어가가지고 뭐 퀘스트 하라 해서 퀘스트 하면 뭐 코스튬 준다길래 아, 이거 한번 내가 한 네 번? 네 번 만에 성공한 것 같은데. 아니, 넓은 다운타운에서 어떻게 열 개를, 어? 사 분인가? 사 분 만에 어떻게 찾아 이거를. 한 세 번째 하다가 빡쳐가지고 안 하려다가 코스튬이 너무 궁금해서 끝까지 해봤어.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 모자 하나 주더라. 뭐 세트 더 하면 더 주나? 난 그거 모르겠고 일단 한 번만 해봤어. 일단 모자를 하나 받고 또 음식이 뭐 파는지 봐야지. 난 롯데리아에서 불고기 버거랑 이거 뭐야 치즈 스틱밖에 안 먹어. 치즈 스틱이 진짜 제일 맛있어 진짜 이 세상에서. 롯데리아 치즈 스틱이 최고야. 암튼 이 정도로만 하고 오늘은 다음에는 더 재밌는 영상이 될런지 모르겠지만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. 내일 화요일 새벽 네 시, 음, 대한민국 월드컵 팔 강전을 기원하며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. 모두 다음에 봐, 친구들. 그럼 안녕. 안녕, 안녕. 빠이빠이.